네, 헤라님, 쯔양 이 먹방 유튜버가 전 남친한테 폭행을 당하고 금전을 갈취했던 그것이 알려지면서 큰 이슈가 됐었는데요. 지금 그거에 그치지 않고 사이버 레커한테도 협박을 당했고, 그리고 전 남친의 변호사도 이 협박과 연관이 되어 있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한 여성이 감당하기에는 되게 힘든 일을 엄청나게 지금 많이 겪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쯔양한테는 왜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났던 것일까요?
참 이게 심오한 얘기인데 우리 구독자님이 이거를 제대로 소화하고 받아들이실지 어떨지 모르지만 그래도 일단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진리인 거야. 아, 내가 모른다고 해서 진리가 바뀌지는 않는 거거든. 그리고 알면 굉장히 인생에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일단 말씀을 드리면 사람은 자아가 이 몸이 하나야 하니까 하나인 줄 알지만 내 안에 자아는 분열돼 있어요. 제일 크게 분열돼 있는 게 뭐냐면 가해자 피해자 마음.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다 내가 실수하면 내 안에 또 다른 목소리가 올라오지 않습니까? 너 똑바로 해. 너 왜 그거밖에 못했어? 어렸을 때 엄마한테 성적표 갖다 줄 때 이거 엄마가 보면 어떡하지? 하면서 계속 자기를 수치 주는 또 다른 나가 있지.
있죠. 네.
그게 가해자 마음인 거야. 그리고
근데 보통 일반인들은 그게 자기 마음이고 나를 이렇게 수치 주고 잘하라고 채찍질하는 게 자기 마음이라고 생각하는데 또 다른 자아라고 표현을 하시네요, 헤라님은.
그게 뭐냐면 내가 나라고 인식을 그걸 하지만 가해자 마음이지, 그치? 인식을 할 때 또 다른 나가 있다는 얘기야. 가해자가 있으면 피해자가 있겠지? 생각해봐. 빛이 있는데 어둠이 없겠어? 물이 있으면 불이 있고, 하늘이 있으면 땅이 있고, 바다가 있으면 육지가 있고, 남자가 있으면 여자가 있어. 이 세상은 이원성이에요. 이래서 이렇게 힘든 거야. 반드시 가해자 마음이 큰 사람은 가해를 하니까 당하는 나도 생겨. 이 마음을 그렇지.
그러면 한 사람 마음 안에 가해자 마음도 있고 피해자 마음도 있다.
피해자 마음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가해자 마음이 올라서 나를 공격할 때는 이미 내가 피해자 마음도 생긴다는 걸 알아야 돼. 생길 수밖에 없지. 내가 공격하는데 덜덜덜 떨면서 너무 두려운 나가 생겨.
네.
그런데 이 마음을 쓰다가 이 마음이 나라고 인식하는데 동시에 피해자 마음을 같이 인식 안 해주면 이 마음을 나라고 인식 안 하는 거예요.
네.
피해자 마음까지 같이 내가 공격하는데 벌벌 떠는 내 마음도 같이 느껴야 되거든. 근데 그걸 학교에서 안 가르쳐. 마음 공부를. 그러니까 어떠냐면 가해자 마음 느끼다가 훅 버리고 이제 피해자로 가서 어떡해 엄마한테 혼나면 이렇게 되는 거야. 내 가해자가 공격해서 내가 두려운 건데 아직 엄마가 안 혼내켰어. 근데도 피해자로 가서 혼자 또 어떡해 엄마한테 혼나면 어떡해 이런단 말이야. 근데 이때도 피해자 마음만 느껴. 피해자가 있으려면 가해자가 있어야 돼. 빛이 보이려면 어둠이 있어야 되듯이.
네.
근데 이때는 또 가해자를 버려. 그리고 피해자가 돼. 하나만 느낀단 말이야, 문제는. 하나만 느끼고 버리면 인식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진짜로 사라지지 않고 늘 가해자 같다 피해자 같다 이렇게 느끼고 살거든. 그러면서 우리 마음속에 가해자와 피해자 마음이 커져. 두 개는 하나로 다니거든. 그래서 올라올 때 동시에 올라오는데 사람들은 하나밖에 못 느끼는 구조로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이 마음이 점점 커지죠. 가해자 피해자를 경험을 많이 한 사람일수록. 그러면 그렇게 커진 무의식 속에 에고라고 해. 내가 빙의 에고가 생겨요.
음.
내가 모르는 큰 빙의 에고는 염력이 세져서 현실에서 가해자 피해자 상황을 딱 만들어.
음. 음. 음.
그래서 나를 피해자로 가게 하거나 가해자로 가게 해. 뭐 아프지.
음.
교통사고에 피해자도 싫지만 가해자도 싫잖아. 그치? 또한 이런 경우도 있죠. 가해자 피해자를 늘 보고 살 수밖에 없게 만들기도 해. 즉 우리 엄마 아빠가 맨날 싸워.
음.
그래서
그러면 그 사람은 자기 안에 피해자 마음과 가해자 마음이 센 사람이
센 사람이야. 아, 근데 그걸 못 알아차려. 알아차림이 힘든 이유는 그거야. 하나 느끼기는 쉬워.
네.
화를 내면서 가해자 되기도 쉽고 피해자로 두렵다고 하면서 피해자 되기는 쉬운데 내 가해자 마음과 피해자 마음이 서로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를 동시에 봐야 되거든.
음.
이게 되게 어려워. 무의식이 많이 열려야지 되는. 한 10년 도 닦아야 그 다음에 열려서 보이거든. 그리고 이렇게 내가 가해자 피해자로 만든 이 상황, 마음속의 상황이 현실에 그대로 옮겨져서 현실을 창조한다는 얘기야.
음.
그래서 옛날에 도인들이 깨달은 사람들이 전부 이 현실은 환상이다 이런 게 뭐냐면 내 무의식에 있는 이 마음 세상을 그대로 옮겨놓은 거고 사람은 우주다 그런 게 바로 그거야.
네. 그렇죠.
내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삶 속에서 내가 경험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배우는 이 영체마을의 공부가 바로 그거잖아.
음.
삶 속에서 문제가 생겨서 오면 우리는 뭘 보게? 마음 속에서.
마음을 보게 하죠.
마음을 봐서 네가 그 마음에서 너를 어떻게 다루는가. 내가 어떻게 내 마음을 다루는가. 그 내 마음이 가해자 마음과 피해자 마음, 또 열등이 마음과 우월이 마음, 여자 마음과 남자 마음, 내 속에 있는 마음들이 세상을 만드는 재료인 거예요. 가짜인 거야 세상은. 근데 그거를 알려면 수십 년의 도를 닦아야 되는 거지 나처럼. 그래서 쯔양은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무의식 속에 가해자 피해자가 엄청 커.
마음 안에.
근데 엄청 커.
네.
자기가 자기를 수치 주는 가해자 마음이 엄청 크고 그거에 수치를 당해서 두려워 벌벌 떠는 피해자 마음도 엄청 커. 두 개가 하나로 다니니까 가해자가 크면 피해자도 크겠지.
네.
근데 이 마음을 인식을 못하고 버리는 거야. 왜냐하면 본인 자신이 가해자 자체가 돼버렸어. 가해자 피해자 마음을 다 버리고 가해자 마음 자체와 합체가 돼서 자기가 가해자인 줄도 모르고 있어.
음. 음.
어떻게 쓰냐면 맨날 네 탓이야.
음.
맨날 네 탓이야. 이렇게.
우리 그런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응.
다 내 탓이다.
다 내 탓이야. 이게 가해자잖아.
네.
왜 다 내 탓이야. 다 내 탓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자기를 수치 주는 가해자를 계속 쓰게 돼. 피해자를 안 보고. 그랬다가 어느 순간 또 피해자로 가서 두렵다고 하고 또 피해자 자체가 되고.
음.
근데 주로 가해자 자체로 많이 사는 게 먹방을 하잖아. 하루 종일 먹는 행위가 뭐야?
먹는 게. 그게 가해자 마음이 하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일반인들은 아무리 많이 먹어도 생각해봐.
음.
어느 날 브이로그 올라왔더라고. 근데 거기 댓글이 다 언니 무서워요 이렇게 달렸어.
음.
그래서 내가 한번 봤어. 왜 이런가. 세상에 하루 종일 먹는데 우리가 이제 먹방 볼 때는 한 끼 먹는 걸 보잖아.
음.
그럴 때도 짜장면 20그릇 먹으면 놀래지.
음.
근데 그거를 하루 종일 먹어. 쉬지 않고.
음.
왜 무서울까? 가해자의 모습을 보니까.
음.
적당하게 일반 사람들이 먹는 만큼 먹을 때는 가해자라고 안 하지, 그치? 근데 너무 과도하게 먹을 때는 스스로 수치 줘. 너는 돼지같이 많이 먹는구나. 그리고 지금 가난하고 아프고 못 먹고 살고 굶어 죽는 사람인데 너 왜 이렇게 많이 먹어? 당연히 수치 주는 마음이 올라오거든, 자기 자신을. 그렇게 먹는 나를. 근데 그 가해자를 싹 버린 거야.
음.
두렵다고. 자기 가해자가 워낙 큰 사람이라. 싹 버리고 그냥 먹어. 가해자를 했다가, 그러니까 가해자가 크니까 가해자를 했으면 당연히 피해자가 나와야 돼.
음.
내가 항상 동영상에서 얘기하죠. 마음은 균형을 맞춘다고. 그래서 호사다마라고. 기쁜 일이 있으면 반드시 슬픈 일이 있고 즐거운 일이 있으면 두려운 일이 온다고.
음.
그래서 열등이가 열폭하는 거 막 집착하면 반드시 버림받게 된다 그거거든. 그러니까 이분은 가해자 짓을 계속하니까 피해자가 되는 일이 올 수밖에 없어.
음. 음.
가해자를 인식을 못하니까 마음 공부를 통해서. 그러니까 가해자 짓을 하고 이걸 버리니까 내가 버린 가해자 마음은 또 밖에서 와서 나를 피해자로 만들어줘. 내 피해자를 느껴야 되거든. 가해자 느낀 만큼. 인생에 모든 사람의 인생에는 희노애락이 다 이렇게 조화롭게 와 있어요. 나는 행복하게만 살겠다. 이게 어리석은 사람들의 마음이에요. 왜냐하면 절대 그런 일은 없어. 행복이 50이면 불행도 50으로 오고 행복이 100만큼이면 불행도 100만큼 와.
음.
정확해요. 이 수치는. 마음의 원리 자체야. 저 대통령도 행복한 시간이 50시간이면 불행한 시간이 50시간이야. 그래서 신은 공평한 거야. 가난한 사람도 행복한 시간을 50을 느끼면 불행한 시간은 50을 느끼는 거야. 마음은 똑같아. 아무리 돈 많다고 해서 마음이 계속 행복한 건 아니거든. 마음의 고통은 똑같거든. 어떻게 잘 먹고 잘 살든 권력이 있든 없든. 그거 똑같은 거야. 가해자를 그렇게 쓰고도 그거를 인식을 안 했으니 피해자가 오는 거죠. 그래갖고 남친이 그런 가해자가 와서 그렇게 맞으면서 피해자 마음을 느낄 수밖에 없고, 그건 내 머리가 아니라 내 속에 있는 그 가해자 마음과 피해자 마음을 다 버려서 이 마음이 빙의가 된 거예요.
음. 음.
그게 올라와서 하는 거야.
음.
빙의라는 걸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인간의 배가 그렇게 작은데 어떻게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먹나. 그냥 먹방 먹을 때는 나는 이렇게 생각했어. 유튜브 먹방 유튜브 할 때는 아, 이분이 며칠 굶었다가 한 번에 먹고 또 며칠 굶고 뭐 이러는 줄 알았어. 브이로그 보고 이게 흡입해서 그냥 나가는 기계야. 이렇게 비정상적인 신통이지, 말하자면 인간의 능력의 한계를 벗어난 신통 같은 재주를 부리는 건 빙의가 하는 거예요. 사실은 다 신출귀몰한 재주들은 노래나 음악이나 그림이나 모든 게 전부 다 신출귀몰한 재주는 다 그 빙의가 하는 거예요.
음. 음. 우리가 지금 이 사건에서 봤을 때는 일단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쯔양이 피해자고 그다음에 전 남친이나 사이버 레카나 이런 사람들이 가해자 이렇게 인식을 하는데 헤라님은 쯔양님 안에 있는 가해자 피해자 마음을 얘기를 하신 거죠?
그리고 왜 그걸 인식하는 게 중요하냐면 쯔양이 피해자고 밖에 있는 가해자들이 왔어.
네.
내 피해자가 부른 거지, 그치?
네.
머리가 아닌 잠재의식이.
네.
그러면 그 가해자들을 경찰서에 다 집어넣고 그러면 이제 앞으로 안 오고 깨끗해져. 이분은 편하게 살 수 있어. 그러면 인식할 필요가 없지.
음.
근데 인생은 그런 게 아니야. 내가 인식 못한 마음은 계속 와. 경찰이 아무리 잡고 뭐 죽이고 뭐 감옥에 넣고 소용이 없는 거야. 이분은 아플 수밖에 없어. 보면서 너무 불쌍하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사람들도 가해자 피해자 마음이 다 있어요. 그래서 살다 보면 내가 피해자가 되는 경우가 있고 가해자가 되는 경우가 있어. 특히 막 억울한 피해자 되는 경우 있지. 나는 피해자인데 막 가해자라고 막. 쯔양도 그런 경우를 당했잖아. 너무 가해자 피해자 마음이 센데 그걸 자기가 마음으로 인식을 못하고 다 버린 사람 같은 경우 그 일을 계속 겪는 거야.
음.
그걸 법적으로 대응하고 그걸 피하려고 해도 계속 인생은 씨줄과 날줄처럼 그 내가 버린 두 가지 마음, 가해자 피해자 마음, 그 열등이 우월이 마음, 약자 강자 마음, 이런 마음들이 다 이렇게 나투어내는 현실은 마음이 만들어내는 환상이거든.
음. 음.
근데 그걸 현대인은 모르니까 계속 법적으로 조치하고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다고.
음.
벗어났나? 1000만 구독자 유튜버가 우리 수행에서도 아니 경찰인데 지금 스토킹 당한다고 와서 그게 해결을 못하는 분이 있어.
네.
그리고 어차피 고발해야 벌금 나올까 말까라는 거야. 근데 그 사람은 날마다 너 안 만나주면 나 뛰어내리겠다 협박하고. 그러면 자기가 이 사람 죽으면 내 책임인 것 같은 그 죄책감, 가해자 마음이 올라오면 이게 가짜인지 모르니까 또 만나주는 거야. 만나지 마세요. 그래도 막 너무 올라와서 가해자 마음. 그거를 청산을 안 하면, 내가 인식을 안 해주면 그 현실은 계속 만들어져. 현실은 마음이 만들어내는 환상이에요. 마음이 빚어낸다고.
음.
마음이 재료야. 그래서 자기 마음을 인식한 사람은 앞으로 내 앞에 어떤 운명이 펼쳐질지도 알고 남의 운명도 보이는 거야.
음.
그러니까 쯔양의 운명이 보이지.
음.
잘못하다가는 자살할 수 있어요. 너무 괴로워서.
음.
지금 고통을 겪으면서 자기 마음의 에너지가 나가기는 하고 있는데 너무 느리지. 자기 마음을 봐야 되고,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살면서 고통이 심했던 분들, 어쩔 수 없는 가해자를 할 수밖에 없거나 또 피해자가 돼.
네.
근데 피해자인데도 억울하게 날마다 당하면서 살고 이런 거를 경험하는 분은 무의식 속에 자기의 가해자 마음과 피해자 마음을 뚜렷이 인식 못하기 때문에 고통을 계속 겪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제가 도를 18년 닦았고 15년간을 수행자를 받아서 여기서 그 마음을 치유해서 새 삶을 찾게 도와주고 있고, 지금은 이 위대한 이슈에서 마음을 보면 그 사람의 미래도 보이고 마음을 보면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 것도 보이거든.
음.
그래서 유력한 정치인들의 마음을 얘기해주고 내가 벌써 버럭버럭 하고 소리 지를 때는 앞날이 아파지는 거야.
음.
내가 윤 대통령 버럭버럭 하고 소리 지를 때 벌써 그때 마음을 못 알아차리고 그 열등의 수치에 질질 끌려가서 가해자 마음을 쓰면서 가해자를 못 알아차린 거지.
음.
스탑 하는데 못 하잖아. 고집 부리면서 국민을 아프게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어? 정권을 뺏기게 생겼어. 이미 뺏겼어.
음.
이미 마음 세상에서는 한동훈한테 권력을 넘겨야 되는 시점이야. 안 넘기면은 고집 부리면 당하는 역풍 맞는 거야.
음.
계속 얘기해줘요. 마음은 미리 예고를 하는 거거든.
음.
예를 들어 구름이 조각구름이 모이면 어때? 조금 이따 비가 오겠구나.
비가 오죠.
현실화되지. 똑같아. 내 마음에 피해자 가해자 마음이 센데 그거를 절대로 인정 안 해줘.
음.
동시에 인식해야 되니까 이게 문제인 거야. 그냥 가해자, 이거 난 가해자야. 이거 피해자야. 그렇게 인식해서 안 되는 거지, 그치?
음. 네.
정확하게 배워서 동시에 인식해야 이게 사라지고 그 괴로움을 느껴야 되는데 뭐가 뭔지 모르고 막 그냥 내 마음에 휩쓸려 살 때 쯔양님 같은 분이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그분은 안 착하게 살 수가 없는 거야. 착할 수밖에 없어. 왜? 너무 두려운, 자기 가해자 보는 게 너무 두려운 피해자로 가 있거든.
음. 음. 그리고 이제 그만큼 현실에서 가해자를 너무 많이 경험하니까 더 위축될 수밖에 없고.
그렇지. 그리고 유튜버란 직업을 통해서 계속 먹으면서 가해자를 쓸 수밖에 없어.
음.
쓴 만큼 피해자가 돼줘야 돼.
음.
그건 그냥 원리예요.
음.
안 해야지가 되는 게 아니라 잠재의식이 하는 거고 삶의 그냥 원리야.
음. 음.
그리고 그런 먹방하면 다 가해자인가. 먹방을 하면서 이 먹는 놈을 알아차리면 괜찮은데 그 먹는 놈을 못 알아차리게 하는 수치 주는 가해자가 있거든.
음. 음.
자기 속에 자기가 돼지같이 먹는다.
음.
넌 너무 많이 먹어 하면서 막 수치 주는 가해자가 있는데 그게 너무 괴롭고 무서우니까 가해자 그걸 버리고 있는 게 문제야.
음. 음.
자기 속에 그 가해자를 인식하면서 그 가해자가 버려지면 이게 가해자가 아니에요.
음.
먹는 자체는. 그렇잖아?
네.
배고파서 먹고 맛있어서 먹는데 그걸 자기가 허용 안 하고 있다는 걸 전혀 몰라. 그 가해자를 버려서. 그럴 때 밖에서 가해자가 오고 또 자기가 그렇게 가해자인 줄 모르고 할 때 가해자 자체가 되니까 피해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음.
그러니까 현 정권에서 예전에 부산 엑스포가 그거야. 축포를 일찍 터뜨리고 행복을 느끼니까 그 다음에 떨어져서 불행을 느끼는 사건이 와서 내가 이번에도 호사 담아라고 좀 워워해라.
음. 네.
너무 좋아하면 그 좋아하는 놈이 불행을 오잖아. 똑같아. 가해자 인식을 안 하고 그 마음을 안 느끼고 할 때 피해자 마음을 느끼는 일을 끌어당기고 피해자 마음이 올 수밖에 없는 거야.
음.
피해자 마음이 왔을 때 또 피해자 마음을 안 느끼고 피해자가 돼버리고. 그러니까 이게 마음 공부가 되게 심오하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설명을 해도 우리 구독자님의 어떤 부분은 아, 이해가 잘 될까 말까. 심지어는 내가 처음 나타났을 때 이상한 무당 법사 한 게 마음의 원리를 알기가 하여튼 어쨌든 오묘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어렸을 때부터 마음 공부를 하면 그리 어렵지 않은데 그 마음 공부를 어렸을 때 못하고 나이 먹어서 하려니 얼마나 힘들어.
음. 음. 음.
제자 중에 보면 50, 60된 제자가 하려면 머리에 쥐나죠. 오랫동안 습관이 있고 그 마음을 버리고 살았던 습관이 챙겨서 볼래니 마음을 챙겨 지나고. 그치? 근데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법이나 권력이나 돈으로도 이 마음의 고통 해결이 안 돼. 쯔양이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이 고통에서 자기 헤어나올 수가 없어. 그 돈도 결국은 다 뺏기잖아. 그래서 위대한 이슈에서 제가 나타나서 저의 목표가 있어요. 나라에서 국책사업으로 어릴 때부터 좀 이거를 마음을 챙겨서 가리켜서 교육을 시켰으면 쯔양 같은 분도 없고 가해자 피해자로 범죄율이 뚝 떨어져. 일단은. 가해자 마음을 알아차리면 가해자 마음에 끌려가서 누구를 죽이거나 부모 죽이고 이러지 않거든. 부모 죽인 게 나쁜 놈이라서가 아니라 마음에 끌려간 거야. 가해자 마음을 못 알아차려서. 또 피해자가 또 안 나와. 억울한 피해자도. 피해자 마음이 심한데 피해자 마음을 못 느끼는 사람은 또 밖에서 가해자를 끌어당기거든. 이래서 악어와 악어새처럼 만나서 범죄가 일어나고 되게 아픈 일이 발생하거든요. 범죄율 떨어져. 아픔도 똑같아요. 병 들어서 병원에 누워있는 사람. 병이라는 가해자 마음한테 내가 당한 거거든. 그걸 알아차리면 치유가 되는데 이게 마음 공부가 한 번에 훅 되는 게 아니에요. 저처럼 산에 들어와서 막 18년씩 도리 닦고 그것도 올바르게 닦지 않으면 모르는 거야. 올바른 방법을 제가 알아낸 거야. 그래서 어릴 때부터 하면 이렇게 쉬운 걸 너무 딱한 거야. 늙어서 하려니까. 그래서 정치인들에게 이렇게 알려주면서 이제 올바른 정치인이 나와. 사리사욕이 없는 정치인이 나오면 자기 사리사욕에 눈먼 정치인은 국민들 마음 공부시켜서 삶을 편하게 해주고 이런 관심도 없지, 그치? 저만 잘 먹고 잘 살라고. 근데 국민을 사랑하고 도와주려는 정치인은 청년 결백하게 하기도 하지만 국민의 아픔을 해결해 주려고 하다 보면 이 마음 공부가 정말 필요하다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국책사업도 들어가고 돈 없는 국민도 이걸 다 받을 수 있게 나라의 인프라를 통해서 그걸 하려고 나온 거죠.